안녕하세요. 오늘은 헤드라이트 PPF를 실패하지 않고 시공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이트도 난이도가 어려운 헤드라이트도 있고 쉬운 헤드라이트도 있는데, 예를 들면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거의 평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쉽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X3, 이 차는 iX3인데 X3처럼 이 헤드램프가 볼록하게 굴곡이 있는 차종은 필름을 좀 늘려서 작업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실패하지 않고 시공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공해 보겠습니다. 자, 인스톨겔을 충분히 뿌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표면이 완전히 젖도록 충분히 뿌려주세요. 그리고 필름을 뗄 때도 필름에 한번 뿌려주고 필름을 떼면 필름에 지문이 묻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 필름을 절반 정도 떼고 인스톨겔을 뿌린 다음에 나머지 절반을 떼주세요. 필름 뒤에 인스톨겔을 뿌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필름을 올려주시고 보시면 이렇게 주름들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squeezing하면 이 필름이 접혀지면서 시공을 실패하게 되는데, 필름을 늘려서 작업하면 이 주름을 없애서 깨끗하게 시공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로는 이 안쪽에 라인을 맞춰주세요. 이 라인을 맞춰주시고 이 부분부터 먼저 고정을 할 겁니다. 필름을 살짝 들고 IPA를 뿌려주세요. 이쪽 방향으로 squeezing을 합니다. 이렇게 IPA로 이 부분을 고정을 해줍니다. 그런 다음 필름을 늘려서 이 주름을 없애줄 겁니다. 이렇게 손을 잡고 쭉 밀어주세요. 보시면 여기 한 2cm 정도 부족합니다. 이 부분을 여기 검정색 부분 테두리까지 필름을 늘려줘야 됩니다. 그러면 주름이 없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힘으로 몇 번 늘려주세요, 필름을. 자, 이 정도까지 늘려주시면 되는데 놓으면 다시 돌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IPA를 뿌려서 고정을 할 겁니다. 필름을 살짝 들고 IPA를 뿌려주세요. 그리고 한 손으로 쭉 민 다음에 위치가 맞으면 squeezing을 해주세요. 그러면 필름이 고정이 됩니다. 자, 보시면 이제 주름이 많이 줄어들었죠. 나머지 부분의 간격을 체크해서 필름 위치를 조정해 줍니다. 필름의 가운데 부분을 squeezing 해주세요. 가운데를 중심으로 위쪽으로 squeezing하고 나머지 아랫부분으로 squeezing 해주세요. 자, 여기 있는 주름 부분, 여기에 IPA를 뿌려서 인솔개를 씻어주세요. 이제 이 주름을 분산해서 squeezing 할 겁니다. 주름의 가운데 부분을 squeezing 해주세요. 나머지 주름도 squeezing. 이렇게 하면 주름 없이 시공이 됩니다. 살짝 들뜨는 부분들은 IPA를 더 뿌려주세요. 그리고 윗부분 여기도 IPA를 뿌려주시고, 이 부분도 주름이 있는 부분이니까 IPA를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올라가 주세요.
자, 이렇게 주름 없이 시공이 다 됐습니다. 그리고 젖은 타올로 한번 닦아주시고 기포가 있는지 속에 남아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시공이 끝났습니다. 자, 오늘 헤드라이트 시공을 보여드렸는데 이 정도 난이도면 한 별 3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거의 헤드램프가 평면이기 때문에 크게 어려운 차종이 없는데 이 영상을 보고 따라 하시면 아마 대부분 다 성공하실 겁니다. 그럼 성공적인 PPF 시공을 빌면서 다음에 또 뵐게요.